안녕하세요. 즐거운 당뇨의 즐당주부입니다. 오늘은 이제 막 당뇨 진단을 받으신 분, 혹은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으신 분, 또는 당뇨 진단을 받으셨는데 약에만 의존하고 계신 분들에게 꼭 필요한 혈당 낮추는 실천 다섯 가지를 안내하려고 합니다. 혈당을 낮추는 방법에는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 년 동안 실천해서 좋은 결과를 얻었던 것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참고하시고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혈당을 낮추는 다섯 가지 중 첫 번째는 체중의 십 퍼센트를 줄여야 합니다. 당뇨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대부분 과체중이 많으신데요. 과체중은 모든 질병의 원인이 되고 있고 많은 합병증을 유발합니다. 그러면 체중 십 퍼센트를 어떻게 줄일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은 혈당을 낮추는 실천 다섯 가지 중 이후에 소개하는 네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체중 감량이 자연히 이루어지는데요. 저의 경우는 이렇게 해서 삼 개월에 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했는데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게요. 혈당을 낮추는 다섯 가지 실천 중 두 번째는 탄수화물을 대폭 줄이는 식이요법입니다. 당뇨인의 가장 기본이고 가장 중요하죠. 아무리 운동을 많이 하고 약을 먹는다 해도 가장 먼저 지켜줘야 하는 게 식이요법입니다. 현대인들은 활동량에 비해 너무 많은 음식을 섭취하는데요. 무엇을 먹고 먹지 말아야 할지는 여러분도 다 아실 겁니다. 탄수화물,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흰쌀밥, 밀가루, 빵, 떡, 과자 등과 인스턴트, 튀김 음식, 당 음료 등을 피해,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많은 야채와 적정량의 단백질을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와, 먹을 게 별로 없죠? 슬프신가요? 아닙니다. 즐거운 당뇨가 될 수 있도록 제가 혈당이 낮고 맛있는 음식과 간식, 요리 등 영상을 준비해 놓았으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혈당을 낮추는 다섯 가지 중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 탄수화물을 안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지 않으니 힘든 운동도 안 하면 되지 않느냐. 그러나 당뇨인이지만 탄수화물을 안 먹고 살 수는 없어요. 그리고 운동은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만 하는 게 아니고 건강한 사람에게도 꼭 필요하죠. 운동은 그 어떤 영양제보다 가장 훌륭하고 뛰어나다고 합니다. 특히 체중 감량이 목적이신 분들은 식이요법이 첫 번째이면 운동은 두 번째로 중요합니다. 그러면 운동은 언제 얼마만큼 하는 게 혈당에 도움이 되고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일까요? 이것도 제가 다음 영상에 자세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혈당을 낮추는 다섯 가지 실천 중 네 번째는 혈당계를 즉시 구입하시고 음식 섭취 후 수시로 혈당을 재고 기록하셔야 합니다. 아직은 초기라 과연 어떤 음식이 얼마나 높게 혈당이 나올지 감이 안 잡힐 겁니다. 물론 유튜브에 음식에 대한 혈당 정도를 많이 올려놓았는데요. 그거는 참고만 하세요. 개인 체질에 따라 다를 수 있고 특히 내가 좋아하고 자주 먹는 음식은 과연 혈당이 얼마나 오를까에 대한 정보를 섭취 후 수시로 체크하고 기록하셔서 정확히 파악하고 계셔야 합니다. 혈당을 낮추는 다섯 가지 실천 중 다섯 번째는 삼 개월에 한 번씩 병원에서 당화혈색소를 검색하셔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혈당을 하루에도 여러 번 재고 있고 요즘에는 그날그날 혈당 수치를 입력하면 당화혈색소를 알려주는 앱도 있지만 이것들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해보면 특히나 외식으로 혈당이 높은 날은 혈당 재기도 힘든 환경이고 기록도 안 되다 보니 당화혈색소 파악이 더 힘듭니다. 그러므로 병원을 지정해서 삼 개월마다 피검사를 통해 당화혈색소를 꾸준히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혈당을 낮추는 실천 다섯 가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단 말이 있죠. 나의 건강을 위해 시간을 많이 투자할수록 건강한 몸이 되고 즐거운 일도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나에 맞게 목표를 정하시고 꼭 실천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삼 개월에 십 킬로그램 이상을 감량했는데 먼저 식이요법부터 자세히 소개해드리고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